그 집이었다고 해요. 근데 어, 그때는 이제 여성의 소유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성경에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마가는 네, 굉장히 재력가였고 어쨌든 간에 지금으로 치면은 거의 재벌집 막내 아들, 예, 그런 분위기라고 <laughs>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그 당시에 또 거의 뭐 하우스 처치처럼 교회처럼 그렇게 어, 많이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가는 어, 바나바의 조카이기도 했죠. 어, 그리고 마가의 성품에 대해서는 혹시 잘 어, 아실까요? 마가는 좀 많이 우리 재벌집 막내 아들 하면 느낌이 좀 어때요? <laughs> 좀 유약하고 뭔가 고난이 오면은 어 뭔가 해피하고 우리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어 사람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마가복음 십사 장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십사 장 오십일 절에 보면은 그런데 어떤 젊은이가 맨몸에 옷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고 있었다. 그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니 그는 옷이불을 버리고 맨몸으로 달아났다. 이런 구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 구절이 어, 보니까 마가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왜냐하면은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복음서에서는 전혀 나와 있지가 않아요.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전혀 없고 오로지 마가복음에만 적혀 있는데, 마가가 어, 자신의 모습을 어, 이렇게 적었다라고 얘기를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은 마가는 이 모습이 진짜 마가였다면은 마가는 실은 어쩌면 다른 제자들도 그렇지만 좀 비겁하고 어쩌면 유약하고 어, 그런 어떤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갈 때 마가는 그냥 자신이 입고 있던 옷이불마저 그냥 던져버리고 정말 줄행랑 치듯이 그렇게 달아나 버렸다면은 어, 어쩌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마가가 조금 유약하고 그리고 조금 이게 어, 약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마가를 데리고 갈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이유 때문에 바나바와 어, 격하게 다투고 두 사람이 이제 결별하고 따로 사역을 하게 되잖아요. 그 이유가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그 바울 마가가 일 차 전도 여행 때 바울과 함께 동행했지만 마가는 어떤 이유에서든 돌아옵니다. 그냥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바울과 그 일행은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건너가고 요한은 그들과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네, 이런 구절이 있는데 요한, 여기서 나오는 요한이 바로 마가 요한을 뜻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구절에서도 마가가 돌아간 이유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는데 마가가 굉장히 어, 사역을 하면서 힘든 가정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도피하듯이 그냥 집으로 그냥 줄행랑 쳤다라 <laughs> 우리가 그 물증은 없지만 어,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래서 아, 이럴 가능성이 있구나. 어, 두 사람이 바울과 마가가 있어 싸웠을 때 우리가 이, 이 약간 추적해봐 생각해봤을 때 어, 마가가 잘못했을 것 같아 왠지 <laughs> 그런 느낌적인 느낌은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모습을 봤을 때 마가는 바울에게 큰 실망감을 주고 어, 바울은 그와 결별하게 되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났을 때, 꽤 많은 시간이 지났을 때 바울과 마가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그 피피티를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너무 글자가 좀 작죠. 제가 <laughs> 시적 테스트를 하려고 이렇게 작게 한 건 아닌데 의도치 않게 조금 글자가 작게 나왔는데요. 네, 제가 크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신. 네, 디모도, 디모데후서 사 장입니다. 십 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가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습니다. 그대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 사람은 나의 일에 요긴한 사람입니다. 네, 요런 구절이 있고요. 그리고 빌레몬서 일 장에 보면은 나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갇힌 에바브로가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데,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문안합니다. 네, 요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마가와 바울의 관계는 회복한 관계를 이미 넘어서서 굉장히, 어, 가까운 관계, 동역자, 심지어는 바울이 의지하는 그런 어떤 관계로, 어, 발전하게 됩니다. 바울에게 큰 실망감을 안겼던 마가는 바울이 옥중에 갇혀 있는 동안 마-, 많은 도움을 주게 되고 바울은 그를 믿음의 동역자로 인정하게 되고 또 그를 의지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 보았을 때 마가는 굉장히 약하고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후에는 굉장히 바울이 의지할 정도로 굉장히 반석과 같은 기둥과 같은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바울이, 아, 마가가 이렇게 변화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변화할 수 있었을까? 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예언자 이사야의 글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네 길을 닦을 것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한 것 같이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서 죄를 용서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그래서 온 유대 지방 사람들과 온 예루살렘 주민들이 그에게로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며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고 살았다. 그는 이렇게 선포하였다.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이가 내 뒤에 오십니다. 나는 몸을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어줄 자격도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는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그 무렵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오셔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예수께서 물속에게, 물속에서 막 올라오시는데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좋아한다. 그리고 곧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내보내셨다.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계셨는데 거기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의 시중을 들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여기 보면은 마가복음이 쓰여질 당시 배경은 실은 굉장히 암울한 그런 시기였어요. 네로 황제의 광기가 정말 극에 치닫는 그런 시기였고요. 그리고 어, 이 마가복음이 쓰여지기 전에 이제 베드로가 순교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순교하는 걸 보고, 그리고 이제 많은 제자들이 핍박을 받고 순교하는 그 과정 중에서 어, 정말로 이 마가복음을 보면은 굉장히 급하게, 어, 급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요약적으로, 그리고 두서 이 비유가 없이 그냥 바로 직설적으로 돌직구로 이렇게 팍팍 들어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 뒷장에 보면은 그, 예, 조금 한 장 넘겨 주시겠습니까? 일 장에 보면은 요 뒤로도 어, 네, 한 장만 더 넘겨주시겠습니다. 네, 어, 이게 소제목이에요. 제자 넷을 부르시다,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을 고치시다, 많은 사람을 고치시다, 전도 여행을 떠나시다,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다. 네, 이게 다 일 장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뒤편에 보면은 이제 다른 복음서와 이게 좀 비교가 돼 있는데 그 일 장에 있는 내용이 다른 복음서에 뭐 칠 장, 팔 장까지 있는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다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마가복음은 굉장히 속도가 있고 굉장히 임팩트가 있고 마가가 느끼기에는 시간이 별로 없다라는 거를 좀 직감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마가는 이 복음서를 적고 얼마 뒤에 뭐 그 긴 시간이 아니고 더 순교를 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또 마가 같은 경우는 베드로의 통역관이었기 때문에 이 그의 문체들이 굉장히 또 요약적. 우리 통역관 하면은 굉장히 요점을 정확하게, 우리 통역하시는 분 그렇죠? 요점을 정확하게, 네, 이거 딱 빼고 <laughs> 이거를 이거 무슨 접속어 이런 거 빼고 굉장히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마 이 마가복음도 그런 어떤, 어, 마가의 특성이 좀 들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이 마가복음에서 굉장히 마가가 바쁘게 적어가고 마치 유언처럼 이렇게 적은 글인데 그 첫 구절이 뭐냐면은 바로 이 구절이에요. 네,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단어가 마가가 어쩌면은, 어, 약했던 마가가, 그리고 유약했던 마가가, 뭔가 문제가 오면 회피했던 그 마가가 변할 수 있고 정말 기-, 굳건한 반석이 되었던 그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마가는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는 완전히 하나, 모든 것을 회복하고 그의 관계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가장 마가가 하고 싶은 말이 이 첫 문장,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구십팔 년도에 제자가 되기로 결정을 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는 종교적인 배경이 실은 전혀 없었어요. 굉장히, 어, 좀 이 성경에 나오는 것을 실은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최기철 형제가 성경 공부할 때 막 도망갔던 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얘기하던데 저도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laughs> 말을 많이 안 해서 그렇지 저도, 어, 네, 성경 공부할 때 빵꾸도 많이 내고요. 좀 많이 도망도 다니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제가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기적, 부활, 어, 이런 얘기들이 실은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일 뿐더러 그 더군다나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있었는지 없었는지조차. 어떻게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폭풍을 잠재울 수가 있을까? 어떻게 눈먼 그 소경을 눈을 뜨게 할 수 있을까? 중풍병자를 낫게 하지? 나병병자를 낫게 하지? 어떻게 빵 두 개와 물고기 다섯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지? 이 모든 것들이 실은 제 머리로는, 제 상상으로는 이해가 다 되지 않았습니다. 잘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더군다나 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어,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더군다나 어떻게 부활했지? 정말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면서 논리적으로는 알 것 같은데 제 마음으로 그렇게 진정한 믿음이 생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깨달은 거는 정말로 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 명제만, 이것만 정말 내 마음속에 들어오면은 모든 게 다 믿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아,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겠구나, 그 의문이 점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라고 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이 바뀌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라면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라면 나의 병을 낫게 해줄 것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나병 환자를 낫게 하고, 예수님이 행했던 그 기적들이 사람에게는 불가능하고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에게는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고 충분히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나의 구원 동안도 나에게는 내 상상으로는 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것은 너무나 가능한 일이구나라고 깨달으면서 제 삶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그 성경 공부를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제 삶이 정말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어, 성경 공부를 하기 전에 시작하면서 저는 이제 담배를 많이 폈었거든요. 좀 오래, 뭐 롱, 완전 롱텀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 좀 끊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끊을 생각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아, 내가 담배를 끊으면은 하나님이 계신 걸 내가 인정할게, 그런 어떤 교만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놀랍게도 딱 두 번째 시간에 그 김상수 형제가 담배를 달라 하더라고요. 제가 기억해요. 그래서 줬어요. 그냥 뭐 나중에 또 사지 뭐 이러면서. <laughs> <laughs> 그래서 일단 줘, 주고 갔는데 이상하게 담배를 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금 이십오 년이 됐어요. <laughs> 예, 그때 오면서 이제 담배를 정확하게 끊었는데 물론 중간중간에 유혹은 있었어요. 괜히 담배도 안 피는데 담배 피는 친구 옆에 가가지고 간접흡연을 좀 느껴보고 싶기도 하고 <laughs> 괜히 그런 유혹들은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때부터 담배는 끊었어요. 그리고 어, 술 또한도 굉장히 많이 마셨죠. 성경님이 술을 많이 좋아하셨다고 하는데 네, 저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 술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기까지 했는데 <laughs> 그 성경공부를 마치고 정말로 제자가 되면서 술과 정말 제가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관계가 너무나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 정말로 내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하실 수 있구나라는 걸 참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될 수 없지만 나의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정말로 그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들이라면 그 또한 너무나 가능하다라는 것을 너무나 배웠던 것 같아요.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하지만 정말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아, 그게 가능하구나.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너무나 가능하다라는 것을 너무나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아들인 것을 깨닫기 시작할 때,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변화를 너무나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분을 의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가가 그렇게 약했지만 나중에 반석같이 그렇게 바뀔 수 있는 것도 이 마가가 전하고 싶은 그 첫 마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다. 이 한마디를 너무나 남기고 싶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우린 또 그분께 의지하면서 기도를 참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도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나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내는 저를 위해서 정말 사소한 것까지 많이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 그 다리에 티눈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팠어요. <laughs> 예, 이게 무엇보다 이게 운동하는데 좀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잘 낫지도 않고 그랬는데 와이프가 기도하고 있다고 그 얘기를 했는데 어, 그 뒤로 정말로 지금 다 나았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다 낫고 지금 문제가 없어요. 지금은 걸어다니는데 완전히 깨끗하게 나와가지고 전 아내의 기도라는 생각이 너무나, 기도 덕분이라는 생각이 너무나 들었습니다. 그리고 고맙게도 아내는 저를 위해서 또 하나 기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저희 탈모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향후 몇 년 동안 머리 이식을 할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네, 제 머리숱이 좀 많아졌다 생각되시면은 아, 제 와이프가 열심히 기도했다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내 된 여러분, 우리 남편의 모습이 때로 많이 부족하고 답답해 보이실 때가 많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 남편을 위해서 너무나 같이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편의 건강을 위해서 네, 걱정만 하지 마시고 같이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남편의 그 경제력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예, 이 또 첫 번째 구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네, 복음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이란 단어가 좀 어떻습니까? 조금 느낌이 어때요? 시작? 희망적이죠. 네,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고, 우리 노래도 왜 시작이라는 단어가 나온 노래는 굉장히 밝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런 가사들도, 그런 노래들도 굉장히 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복음이란 시작을 얘기할 때 어, 마가의 상황은 조금 전에 얘기해드렸듯이 그렇게 순탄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정말로 네로 황제의 그 핍박이 극에 이르고 그의 믿음의 스승이었던 베드로는 어, 죽음을 목격하게 되고 그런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베-, 마가가 얘기하길 복음의 시작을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아, 이 시작이란 단어가 아, 이게 어떤 한 시점을 뜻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시작이란 단어가 아, 이게 진행형이구나. 이 시작이란 단어가 정말 그 시대도 시작했지만 지금 이 시대도 시작이란 단어가 진행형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참 어려운 시대잖아요. 그죠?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렵고 주위에 보면은 정말 청년들이 취업을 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청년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결혼하는 것도 너무 힘든 상황이고, 또 우리 세대는 또 더군다나 더 많이 힘든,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위로는 또 부모님을 고향에, 그 부양해야 되고, 또 아래 자녀들도 양육해야 되고, 또 우리 자신도 또 준비해야 되고, 참 많이 삼 대를 지금 책임져야 되는 그런 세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힘든 그런 시-, 세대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또 자기 개발도 해야 되고. 정말 이 어려운 이 순간에 마가는 그때와 비교할 수는 없지만 마가는 어쨌든 시작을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기억나세요? 성결교 말씀을 나눌 때 그 목회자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일에는 쉬운 게 없다. 다 어렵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정말 그 말씀이 너무 공감이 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다 하나 더 붙인다면 저는 세상 일도 쉬운 게 없다. <laughs> 네, 세상 일도 우리가 직장에서도 그렇고 아이들 키우는 거 그렇고 쉬운 게 없잖아요. 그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복음의 시작을 너무나, 어, 느끼고 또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마가는 이때 정말 좌절하고 힘들고 동굴로 피하고 회피하고 어려움을 벗어나고 싶은 그런 유혹이 있었겠지만 마가는 이때 복음의 시작을 너무나 얘기하면서 새롭게 시작하기를 우리에게 너무나 촉구하고 갈망하는 것 같습니다. 어, 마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네, 여기 피피티에 나올 거거든요. 네, 제가 나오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네, 눈을 크게 뜨시면 보이실 겁니다. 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아멘. 네, 때가 찼다라고 합니다. 지금이 복음을 믿어야 될 때라고, 지금을 복음을 시작해야 될 때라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요한이 잡혔을 때입니다. 요한이 잡혔을 때 예수님은 아마 심적으로 너무나 힘든 그런 순간이었을 겁니다. 가장 친한 친구라면 친구고 영적 동지라면 동지인데 어쨌든 요한이 잡힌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이때 뭐냐고 말씀하냐면 때가 찼다고, 복음을 시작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지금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듦이 있을 때, 어, 때로는 도피하고 싶고 좌절하고 싶을 때 우리가 동굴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때가 바로 때가 왔다라는 신호인 것 같아요. 어떤 때가? 바로 복음이 시작할 때고 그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삶에 복음을 시작하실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 이 시간 한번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때가 차셨나요? 복음이 시작되셨나요? 우리의 시작은, 어, 복음의 시작은, 어, 내년부터 있지도 않고요. 오늘 집에 갔을 때부터 있지도 않고요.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의 복음은 시작될 거고요. 그리고 오늘 나눴던 그 굿뉴스들로 통해서 또 우리의 복음은 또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복음의 시작을 함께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이 시간 너무나 같이 마음에 새기면서, 어, 같이 마음을 모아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